생식의 종류 중에서 네 번째 영양생식은, 자, 정의부터 하자. 얘는 꽃이 피는 영양기관에, 영양기관이라고 하면 줄기, 뿌리, 줄기, 잎이야. 영양기관의 일부가 다시 개체가 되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 있잖아. 아까 얘기했지만 어떤 식물에 그 다육식물에 그런 게 많아. 예를 들어서 선인장이라고 해볼까? 선인장이 봐봐라. 화분에 선인장을 이렇게 해서 꽂아놨어. 근데 선인장이 조금씩 커지면서 여기에 이렇게 해서 뭐가 또 선인장이 또 나와. 그러면은 내가 여기 있지. 뭔가 새롭게 나온 부분을 잘라가지고 화분에다가 다시 심어. 이걸 심으면은 여기에서 뿌리가 나오면서 다시 커. 그래서 다시 큰 선인장이 돼. 무슨 얘기야? 얘는 지금 선인장의 요 일부분 있지. 영양기관이야. 일부, 일부분을 어디야? 땅에다가 심었더니 다시 뭐가 된다? 일부가 개체가 되는 거를 영양생식이라고 해. 여기도 마찬가지로 개체가 만들어지는데 어때? 암생식세포 또는 수생식세포의 결합으로 인한 자손 생성이 아니지. 그런 경우라서 얘도 영양생식 역시 무성생식의 일종이다.